으면 상습을 바로 안 갔어요.
왜?
방금 좀 전에 아이템 먹었잖아.
또 먹을 수도 있어.
아, 그렇구나.
또 내 거야, 이번에도.
나도 뭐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내 거 나올 것 같은데.
차단. 차단하세요. 술사 차단. 술사 차단. 술사 차단.
아니, 왜 잡다가 가는 거죠, 도대체?
악사 차단.
어글 좀 먹고 하려고요. 이게 초반에 저거 하는데 안 치고 뒤에 저 애들 조심하시고.
술사 차단. 차단. 악사 차단. 악사 차단. 차단하세요. 악사 차단. 차단하세요.
아, 제 씨,
차단. 차단하세요.
아까 누구지?
차단.
누가 피용에다가 우도술 깔아놨는데?
차단. 차단하세요. 차단.
누가?
차단. 차단하세요.
난 봤다.
차단.
난 아니야.
차단하세요. 차단하세요.
진짜로?
난 아니야. 진짜로 난 아니야.
<laughs>
아, 쟤네 안 움직이네.
그럴 수도 있지.
아, 아니, 좀 뒤로 계속 빠져나가.
아, 저 새끼들.
아,
아, 방금, 방금
아, 어,
술사 차단.
B 나왔는데.
삐삐삐.
술사 차단.
바닥은 피해야죠.
쇠포.
독해제.
아, 상록수 맞다.
만화 90% 미만.
최근에 악탱이랑 같이 갔구나. 거기서 한 50대 했던 거기가 여기구나.
까지는 아니고.
체감상 한 50대 했었는데.
매주하세요.
얘, 거.
뒤에 건 나 했는데?
매주하세요.
어, 됐고.
됐고.
뭐야.
바닥은 피해야죠.
두루 차단.
와,
양꾼 차단.
어차피 애들 날 것 같으니까 잡을게요.
악사 차단.
종이뿌리 얘 아픈가?
해제. 마법 해제.
어, 나,
별 저것 먼저 좀
만화 80% 미만. 만화 90% 미만.
아, 야, 씨. 야, 아, 묶어놓고
나 뭐,
만화 80% 미만.
피용이.
바닥은 피해야죠.
아, 나 묶어놔서 이거 어디 풀어줄 방법 없네?
만화 80% 미만.
죽겠는데, 탱.
만화 90% 미만.
와, 이거 방금 묶어놓고 피용이 올려.
와, 지금 약간 뇌정지 왔거든요?
만화 80% 미만. 만화 80% 미만.
어,
이거 누가 같이 잡았어. 따로 잡아야 되는 것 같은데.
그건 상관없었어요.
다음도 같이 갈 거예요.
필요가 없어.
바닥은 피해야죠.
만화 70% 만화 70% 미만. 만화 80% 미만.
에이, 아, 이러지 마라.
해제.
만화 80% 만화 70% 미만.
바닥은 피해야죠.
아, 오이불이 이런 아이였어. 맞아.
아, 네. 느리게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이게 지금인가요?
만화 80% 미만. 드루 차단. 만화 90% 미만. 술사 차단. 악사 차단.
술사 차단. 바닥은 피해야죠.
드루 차단.
술사 차단.
드루 차단. 악사 차단.
악사 차단.
드루 차단. 만화 8, 만화 80%, 만화 80% 미만. 술사 차단.
그냥 빨리 탔다.
차단. 양꾼 차단.
만화 90% 미만.
바닥은 피해야죠.
이러죠.
얘로 밀었어.
악사 차단.
어,
만화 90% 만화 80% 미만.
어, 내 구미 죽어요, 구미.
왜요?
네?
<laughs>
양꾼 차단.
오른쪽.
악사 차단.
맨날 왼쪽.
악사 차단. 악사 차단.
이러죠.
악사 차단. 악사 차단.
밀어줘. 안 밀리는데.
술사 차단.
나이스.
어, 와, 내가 밀니까 안 밀리던데.
만화 90% 악사 차단.
뭔지 알아요?
근데 내 태풍이 왜 쿨이 안 돌지?
드루 차단. 만화 80% 미만.
안 눌러졌네.
안 밀었으니까.
양꾼 차단.
<laughs>
양꾼 차단.
태풍 게임 버그가 너무 많아.
만화 90% 미만.
근데 안 밀어놓고 왜 안 밀리지 그러면은 어떻게 하겠다는 건가요?
<laughs>
악사 차단. 만화 8, 만화 9, 만화 80% 미만. 만화 90% 미만.
바닥은 피해야죠.
아, 나도 밀고 싶다.
나도.
악사 차단.
내가,
매주하세요.
쫄은 한두 개씩 나와도 상관없는데 그냥 생각나면 쳐주시고 쫄을 너무 많이 뽑지 마시고.
생각이 안 나는데?
나 공략 모르는데, 이거.
별거 없어요.
이거 생각이 안 나요.
저는 생각이 안 나는 게 아니라, 원래 모르는데.
아, 나 어제 한번 와서 수영이 얘기해줬는데, 아, 이거 뭐 바닥 깔고, 쫄 잡고,
바닥을 너무 멀리서 깔면 안 되고요.
바닥은 피해야죠.
아, 그래요?
네.
이렇게 가까이서 깔아야 되는 건가요?
네.
당신이 대상입니다.
뭐, 당신이
붙어 다녀야
근딜 많으면 근딜
대상이라는데
바닥은 피해야죠.
쪽은 웬만하면 깔아주지 말아요.
만화 90.
근딜 딜해야지. 그래. 왜 블러드 안
내가 할랬는데,
블러드 왜 안 썼지? <laughs> 안 썼으면 얘기해줘야죠.
불러 쓰라고 막,
불러달라 그래야지, 탱이.
얘 뭐 이상한 구슬 오는데?
둘 잡으라고.
이거 그냥 가까이 올 때 광 치면 되는 거 아니야?
구슬이 네임드한테 가는 것 같은데.
구슬이, 뭐야.
당신이 대상입니다.
이 구슬 나오면 내가 어글 다 안 먹어.
풀기 좀.
근데 원래 이렇게 막 먹히면, 원래 먹으면 안 되거든요. 원래는.
이게
근데 지금 구슬,
당신이 대상입니다.
식물 된 게 먹힌 거예요?
구슬이 들어가면 먹히죠.
근데 구슬 지금 여러 개 먹은 것 같은데.
바닥은 피해야죠.
이 구슬 먹으면 얘가
이거 얼덧이 안 됩니다.
아, 그 진작 얘기했어야지.
당신이 대상입니다. 바닥은 피해야죠.
당신이 대상입니다. 누구를 때려야 돼? 어.
얘도, 뒤에서 몇 개, 없어졌구나.
만화 90% 미만.
죽는구나, 자동으로.
이걸 너무 이렇게 가까이 깔아서 이런저런.
어디다 깔아? <laughs>
뭐, 공략 하나도 모르겠다.
뭔지 모르겠어.
멍 때릴 때 때리는 거군요.
네, 이때 분량 증가라서 이때 빡딜하면 되는데,
아, 그렇대요.
그래서 이때 뭐 크기를 쓰면 100% 증가거든요.
근데 멍 때리는 거 나는 못 봤네.
그냥 가만 쫄들 막 다가오고 할 때 보면
바닥은 피해야죠.
그때가 멍 때릴 때.
받는 피해 100% 증가 막 있어요.
체포.
아,
네임드 멍 때릴 때 같이 멍 때리시더니.
응, 그때 쿨기 중이었어, 근데. 좋았어.
악사 차단.
술사 차단.
악사 차단.
술사 차단. 바닥은 피해야죠.
악사 차단.
술사 차단.
뭐지, 왜 빵 소리 나지?
<laughs>
이게 그 광역기 오니까 좀 실업 준비하라는 얘기예요.
이거 위험한데?
아,
정신자극.
뭐가 위험해?
독해제.
그 투피에 초 있잖아요.
3초 뒤에 광역 피해라는데?
만화 90% 미만. 만화
그 전에
아,
90% 미만.
잡았어요.
아, 뭔지 이제 알겠다. 광전사 세 마리야.
이게 좀 억까 조심해요.
어?
아, 관계,
네, 억까 조심해야 돼요.
만화 90%
이거,
관계.
미만.
약간 상기하고 있고,
Oh my god.
이게 근처 여기다 운술 한번 깔아주면 안 도망, 못 갈걸요?
만화 80, 만화 90% 미만. 만화 80% 만화 80% 미만.
운술 한번 깔아줘.
만화 90% 미만.
그래서 깔았는데 우리 죽으면서 피용 생기면,
만화 80% 미만. 만화 80% 미만.
일단 한 마리부터 먼저 죽여. 오, 나이스 좋다.
이게 한 번은 집단.
어, 분노하자마자 바로 해제하는 자몽님.
악사 차단.
술사 차단.
이거 두 마리 나오면 재미없으니까.
음,
독해제.
근데 좀 아파요.
난 굳이 이렇게, 아, 광역 데미지다.
술사 차단.
내
만화
안 돼.
차례예요.
준비가 안 됐어.
70% 미만. 술사 차단.
저 앞에 거 매주 좀. 저 뒤에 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악사 차단.
해제.
안 되면 어떡하는 거야?
독해제.
<laughs>
안 되면,
안 되면 어떡하라고. 또 와야, 또 와야.
술사 차단.
생존기 써야 돼. 아야야, 이게 느려져가지고 빠지지 못해.
양손 차단. 해제.
뒤에 거는
아, 2초, 1초, 온다.
악사 차단.
만화 60% 미만. 만화 60% 미만.
갔다.
만화 70% 미만.
전투 안 보이는데?
만화 80% 미만.
광전사 두 마리.
악사 차단.
악사 차단.
만화 70% 미만. 만화 70% 미만.
아, 이거 위험하다.
야, 씨.
술사 차단.
술사 차단.
만화 60% 미만.
와, 이거 너무 느린데? 이건 지금도 아니구나. 자축 받아야 되겠네.
아, 내가 할랬는데. 루루랑이 먼저 했다.
굿.
악사 차단.
악사 차단.
만화 60% 만화 50% 미만.
독해제.
피 봐야 해. 아프지 마세요.
바닥은 피해야죠.
65%?
만화 40, 만화 40% 미만. 만화 50% 미만. 만화 60% 미만. 만화 70% 미만. 만화 80% 미만. 악사 차단. 만화 90% 미만.
악사 차단.
뭐야? 네, 그냥 거야?
술사 차단.
예, 예, 내가,
매주하세요.
영웅이 죽었습니다.
아,
조심해.
Oh my god, oh my god.
조심해.
저 때문에 일부러 안 부른 건데 왜 그랬지?
만화 90% 미만. 만화 90% 미만.
해제.
어이? 무용 언제 나왔냐?
뛰셨네?
그래서 내가 뒤에라고 말했는데.
못 들었어.
뛰면 뒤라고요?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무형이 뒤에 나왔다니.
피 봐야 해. 아프지 마. 피 봐야 해.
독해제.
이렇게.
매주하세요. 아프지 마.
어, 매집,
매주하세요.
두루 차단. 바닥은 피해야죠.
피 65%?
만화 90, 만화
아,
이거 루루님이 하던 차단 있죠?
90% 미만.
왼쪽에 그거 골라 차단 봐주세요.
응?
그 활력인가?
활기?
뭐였지? 활력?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활력이었나?
활기?
활력인가? 아무튼 텔로 차단을 저랑 수사님이 가지고
헬, 헬로.
저기 텔로 점사 주시고
얘는 기억이 난다.
입니다.
악사 차단.
악사 차단.
술사 차단.
술사 차단.
차단. 차단하세요.
두루 차단.
양꾼 차단.
차단 차단. 나
해제.
아프지
오,
어, 나도 기절당했는데?
마세요.
기절인데, 이거?
차단 못했어.
인.
응.
피 봐야 해.
영웅이 죽었습니다.
피 65%
잠깐만, 이게 안 돼. 이거 차단을 내가
찌마.
와,
엉뚱한 거 차단 봤다. 저거 아까 저거 잠깐, 이거 리셋 되나 해볼게요.
피 30%.
저걸 차단해야 되는데 저게 차단이 됐어.
뭐야, 리셋한 거예요?
네, 밑에,
네, 리셋.
아이고, 뭐가 문제죠?
뭐 딴 거는 굳이 차단 이렇게 안 받으세요. 차단 그냥 저걸 제가 봐야 되겠다. 그 루루님은 그것만 차단 보세요. 제가
그게 뭐지?
네, 네.
그것만 볼 테니까 다른 분들은 아무나 그냥 더 아무나 차단 보시고. 차단이 그냥 교구로 올 줄 알았더니 뭐 같이 빠져가지고 갑니다.
악사 차단.
차단. 차단하세요. 차단. 90% 미만. 차단하세요. 차단. 차단하세요. 차단. 차단하세요. 차단. 차단하세요. 술사 차단.
아프지 마세요.
술사 차단.
아프지 마세요.
차단. 차단하세요.
몰아살은 아니죠?
3,
활기였지.
1.
이거 활력이구나.
네, 활력. 네, 활력만 들어가면
선생님 아픕니다.
아, 오케이. 접수 확인.
만화 90% 미만.
된다고요?
만화 90% 미만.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못 살려줘. 살려줄 게 없어.
살려줄 게 없는 것 같아요.
그 행석 아니 없고 침울.
만화 80% 미만.
1.
아이고 바닥이 유도된다 그랬지.
만화 80, 만화 70% 미만.
술사 차단.
만화 70% 미만. 만화 80% 미만. 만화 70% 미만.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내주하세요.
만화 80% 미만.
마법 해제.
여기 얘네들 쫄이
구슬 조심.
구슬 이거 빠져나와야 돼.
악사 차단.
술사 차단.
만화 90% 미만.
그죠? 저런 구슬 가면 빠져나가야 돼.
네.
만화 80% 미만. 만화 80% 미만.
형님 어젠가 봤을 때 저거에 맞아서 죽었다
만화 90% 미만.
네.
죽더라고. 딱 보면 눈치를 까야지.
근데 지금은 하나만 까니까 잘 보이는데 그때는 한 번에 막 세네 개씩 까니까.
드루 차단.
술사 차단.
길작이랑
악사 차단.
만화 80, 만화 90% 미만.
비전 장렬인가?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그거는 맞아야 돼. 실업해야 돼.
차단.
큰일 났다.
차단하세요.
두루 차단.
만화 80, 만화 80% 미만. 술사 차단.
마음의 준비가 안 된 상태로.
악사 차단.
아, 근데 여기 실업 준비 잘 해야 된다.
여기 엄청 아픈 애들 있지 않아요?
차단했는데.
오, 체스
묶법.
와, 체스터.
터졌다.
끌어당김.
악사 차단.
술사 차단.
마나 8, 마나 70% 미만.
아, 근데 쿨기 썼다.
악사 차단.
아싸 차단.
뭐 이렇게 약해요. 들어가자마자.
끌어당김. 바닥은 피해야죠.
<laughs>
그래서 저거 차단해, 스턴이 있는 줄 알았더니 없었어요. 그냥 그건 그건 거였네. 잠깐만.
마나 80% 미만. 마나 90% 미만.
아니다.
악사 차단. 악사 차단. 악사 차단.
술사 차단.
차단. 차단하세요.
양손 차단. 끌어당김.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구슬 조심.
피해야 돼, 저거.
마나 90% 미만.
이거 피하고.
차단. 차단하세요.
잘라줘.
술사 마법 해제.
예!
아,
와, 나 점사 당했는데?
못 자르면 죽는다고. 돌작용 내가 그거 반드시 잘라야 된다고 했잖아.
악사 차단.
이거 잘라야 된다고.
마나 90 차단. 차단하세요.
차단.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아, 이거 어떡해.
아,
끌어당김. 구슬 조심.
마나 90% 미만. 술사 차단.
어떻게 이걸 못 살리고 있어요, 이렇게?
양손 차단.
네. 그걸 살릴 수가 없어요.
왜요?
한,
마법 해제.
그래서 죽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이 2초 정도밖에 안 걸리는데 어떻게 살려?
그 전에
방금 거는 저 진짜 살릴 수 없었을 거예요.
차단, 차단, 차단하세요. 차단하세요.
마법 해제.
아니요, 다 살릴 수 있어요.
한 방에 세 개가 들어왔어.
구슬 조심.
마음의 준비를 안 한 상태여서.
술사 차단.
말해주세요. 엠탐 할 테니.
아니, 얘는 풀인데?
그래도 지금 부활 중이에요.
밀렸는데? 블러드는 그냥 여기서 주세요. 입니다. 블러드.
아프지 마.
이런 여기 박스 힐하기.
15%?
어우, 씨, 그걸 지금 얘기해주면,
아니, 항상 뭐, 힐만 하시라고, 딴 거 하지 말고.
그러니까 그거를 빨리 얘기해줬어야지.
마나 9, 마나 90% 미만.
아니, 지난번에 갔었잖아요.
그게 언제적 얘긴데.
어제인가, 그밖에 안 됐어요. 빠져나와야 돼요.
마법 해제.
아우, 여기 가지치기 좀 해야겠다. 너무 시야를 가려.
마나 90% 미만.
마법 해제.
끌어당기기.
끌어당김. 구슬 조심.
빠져나오고, 어떻게 되나요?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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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프지 마.
마법 해제. 마법 해제.
아, 이러면 안 되지.
아, 이거 갑자기 끌어당기는데?
네, 그 원래 거기서 빠져나왔는데 뒤에 눈날까봐 안 갔더니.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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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만화 90% 만화 80% 미만.
끌어당기 와요. 이거 저쪽에서 빠져나와. 멀리 도망가요.
바닥은 피해야죠.
아, 진짜 이거 누가 이따금 인던을 만든 거야?
만화 80% 미만. 만화 90% 미만.
이건 두 마리만 잡으면 되니까. 어?
왜요?
한 마리가 잡았네. 이거 두 마리만 잡으면 돼.
101%구나.
쇠포.
바로 시작할 거예요, 지렁님.
네? 뭐라고요?
바로 시작할 바로 시작할 거라고.
아, 바로 시작. 바로 시작.
충격파.
만화 90% 미만.
충격파.
쫄 잡으시고.
만화 80% 만화 80% 미만. 만화 80% 미만.
충격파. 충격파.
아프지 마.
오른쪽 거 제가 깔게요.
만화 70% 미만.
뒤에 꺼내.
만화 80% 미만.
줄 지워주세요. 지웠나?
흑갑.
왜?
뭔가 충격파라 뜨길래.
만화 80% 미만. 만화 70
아,
전방
만화 70% 미만.
하는데.
충격파.
만화 60% 만화 70% 미만.
충격파가 탱이 아니라 파티원 전체였구나. 뭐 고양이 소리가 났는데.
어? 그러게요.
올라온다.
만화 70% 미만.
아, 전방 공격 1초 전.
만화 70% 미만. 만화 60% 만화 60% 미만.
아프지 마.
여러분, 얘 쫄 나왔을 때 실업하면 돼. 토큰 때 특히 주의해야 될 게, 그 쫄 나왔을 때 있죠. 저 때거든요.
만화 70% 미만.
그때 실업기를 무조건 가지고 있어야 돼.
피 빠지는 게 없는데.
만화 60% 만화 60% 미만.
지금 말고, 그, 아까 쫄 나왔을 때 있잖아요. 그 쫄이 오래 살아있으면 피가 계속 빠져요.
네. 아,
고다니면 제가 쫄 빨리 안 잡.
만화 50% 미만.
아, 아이템은 이번엔 뭘 먹을 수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이 그죠?
있을까?
이제 내 건데.
만화 60% 미만.
아싸, 골드 먹었다.
그러니까 가뜩인데.
같은 같습니다. 하지만 어차피
제발 빨리 다른 사람들 빨리 주세요.
하지만 뺏깁니다.
다 주웠어?
만화 70% 미만.
예, 다 주웠어요.
나
오,
먹었어.
오, 먹었어.
이거 봐, 제 거랬죠?
만화 80% 미만.
<laughs>
헐.
오,
아, 기분 좋아졌어.
핵 유저다.
아, 드디어 납주사위를
이번에 연속
만화 90% 미만.
봤나요?
본인이 원래 못 먹는데.
아.
<laughs> 그러면 친구에게는 싸게 줄게요. <laughs> 당신 같은 분이요. <laughs>